Let's go DDC.
오케이. 시작.
어? 아, 이런 식으로.
아이템이 랜덤하게 나옵니다. 여기서 모두를 죽이면
아, 이 자식.
<laughs> 아씨, 이거 산 거야?
되고요.
저 자식이?
어?
아니, 씨.
<laughs> 이 자식 감히 나를 때리다니.
오케이. 좀비 탈락.
아니. 아니, 이게 맞아?
어, 잠깐만. <laughs>
아, 불길한데?
엔드 차원문 소환.
들어가봐.
인정.
안 들어가지.
들어가면 인정.
들어가면 인정. 나이스 들어갔다.
안 들어가지는데?
와, 저거 들어가면 무한성 아니야?
진짜 무한성. 어? 아, 안 되겠다. 율무.
도맨.
굿바이. 넌 너무 강해.
최강자 바로 컷.
아, 타이머 설치했다.
어.
너가 죽어라.
아!
아씨, 어, 까비. 큰일 났다.
어, 인생 망할 뻔.
아, 인생 하나 끝낼 수 있었는데.
명중률 수준.
아, 오케이.
아, 인생 망칠 수 있었는데.
너가 전쟁 선포한 거야. 키아키 시작이다.
예, 아직 안 만들었는데요?
뒤졌다.
들어가자. 들어가자.
어, 진짜 칼 나왔다.
이제
키아키 시작이다. 딱 대라.
들어가자. 나이스 뛰어내렸다.
리얼. 나였어도 뛰어내림.
아, 이 자식. 어.
아!
<laughs> 같이 추락했는데?
<laughs> 갑자기 뛰어들면 어떡해 그렇게.
아, 빨리 끝내자.
간다.
아, 뭐야, 이 그지 같은 스킨. 잔디 형.
윤호 견제.
나 근데 풀피가 아니야.
어?
율무부터 죽이자, 율무부터.
나 배고픈 살아있는데.
아, 저 너무 강적이긴 해.
아니, 상현 1부터 죽이라니까.
명품은
아니, 저 뭐함?
다 모았다.
<laughs>
계약한데?
내가 상현 3인 이유.
잠깐만, 좀만 살아봐, 좀만 살아봐.
배고파 먹어.
형, 내 거기 가고 싶다는 동안 난 다른 길로 간다.
아, 이상한 거 뿌리네.
안 돼! 어, 같이 죽었네. 다행이다.
<laughs> 투명 기반 안 뭐야. 이렇게 하남자였어?
아이, 봄. 오케이. 하남자 컷.
아, 씨. 동굴 설치하려
아, 뭐야!
하남자 컷.
했는데.
뭐야, 뭐야, 뭐야!
아,
하남자 컷.
올라와라.
자, 싸울까?
와, 죽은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살고 있었네.
그럼, 그럼.
올라와라.
역시 넌 죽어야 됐어. 넌 처음부터 죽어야 됐어.
지지요.
아, 약간 이거 그 학교에서 공벌레 구경하다가 종 쳐갖고 늦은 느낌인데?
예.
뭔 소리야?
야, 아래에서 올라오는 거 구경하다가 죽었어.
개미의 반란.
아니, 뭐 여기 있으면 뭐 좆됐잖아, 잠깐만.
롯데꼬리.
부동산 사기당했는데?
시작.
어?
어? 어?
뜨고 올라 그래?
아니, 잠깐만, 뭐야? 어? 어?
아, 이게 뭐야?
에? 어? 어?
형 좆됐다.
안 될 것 같았어.
다칼이다.
엥? 어?
응?
형 물 끓어!
형, 물 끄면 형 살아.
아이씨, 물 비켜. 오케이. 아, 뭐야 저거. 아, 소베 진짜.
감사합니다.
끝까지 방해되네 이 자식.
<laughs>
잠깐만.
명령어 쳐야 돼갖고 먼저 못 치는 게 개웃기네.
잠깐만.
<laughs>
빨빨빨빨래. <laughs>
<laughs>
아, 혼자 떨어졌는데 그냥?
엥? 죽어야겠다, 그냥.
<laughs> 아니, 떨어지면서 명령어 친 거야?
어.
레전드.
들어가지.
내가 위로.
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떠? 어, 뭐야?
어? 오씨 뭐야 씨.
오?
나가. 안돼.
가만히 더 1등.
아, 깜짝 놀랐네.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1등함. 개웃긴데?
나 레전드 플레이 아니었냐?
아니, MVP 뭐야.
나 kill 3kill 했어.
레전드.
응.
아니야, 잠깐만. 야, 이거 억까 아니야? 아니.
어, 왜 혼자 죽었어?
아, 제발. 아, 제발.
야, 빌어봐.
아, 아, 제발 형. 형 미안.
야, 빌어 그쪽 빌어봐.
아, 그러지 마세요, 그러지 마세요.
아,
어? 한 명씩 지금 그 뭐를 들어보겠다 한번.
아, 저는 그저 천민일 뿐입니다.
아니, 뭐 이딴 놈한테 쫄았단 말이야?
왜 이쪽으로 오냐?
아, 아니, 잠시 거쳐가는, 아니, 잠시
나 만만해?
<laughs>
거쳐가는 것 뿐입니다. 하하하하.
아니, 이딴 놈한테 쫀다고?
에이씨, 죽여야겠다.
아,
아니, 아닙니다.
<laughs> 죽여야겠다라니.
아, 아닙니다.
아니, 저 새끼 너무 만만한, 저 새끼 너무 괘씸한데 그냥 한번 쏘버리시죠?
아 그럴까?
아,
솔직히 30창 한번 박히면 꼼짝 못할 것 같은데?
아, 뭐?
이겨야겠다, 이지랄.
응?
에이씨.
<laughs>
에이스는 뭐야?
너무 괘씸한데? 뭐야, 이게 따노?
어?
어, 나침반. 에이씨.
<laughs> 뭐야, 죽었어?
어, 죽은 것 같아.
죽었네, 죽었네.
죽음, 죽음.
확실히 죽었다.
아닌데 저 무슨
아, 좋은 인생이었다.
어, 뭐야, 킬 로그가 안 뜨네. 버그 쓴다.
하,
확실히 죽었네.
저 자식
이제 우승해야지, 오늘, 이번엔.
안 돼,
괘씸했어 저거.
아, 근데 이렇게 낭비해도 되겠어? 한낮 상현 3 소배세계?
아, 넌 괘씸해서 괜찮아.
<laughs>
와, 괘씸죄 폼 미쳤다.